자, 안녕하십니까, 별쏘다입니다. 중고차 유튜브로 시작한 지 벌써 6개월이 지났는데 구독자 수도 정말 빠르게 증가하고 구매 요청이 너무 많습니다. 좋은 차량 착한 가격으로 반드시 보답하는 마음으로 하나하나 꼼꼼하게 정비를 보고 수리를 하고 판매를 하겠습니다. 하지만 새 차처럼 완벽하게 만들 수는 없습니다. 이 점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 그래도 가격 대비해서 너무 깨끗하고 너무 착한 가격에 가성비 좋은 차량을 반드시 판매하겠습니다. 이 차량 같은 경우에도 엔진이라든지 미션이라든지 상태는 아주 양호한 상태입니다. 주행거리가 다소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배터리부터 오일 누유새는 미세 누유조차 하나도 없이 만든 차량입니다. 옵션은 4륜 구동의 프리미어 옵션입니다. 사고는 무사고로 나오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단순 교환 정도는 있는 차량이라고 판단하시면 됩니다. 성능 기록부도 발급받아 놓은 상태입니다. 외관 상태도 양호한 상태고 휠이라든지 타이어라든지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그리고 개인적인 정비는 배터리, 오일 하우징, 가스켓, 블럭에서 누유가 있는 것을 70만원 상당의 돈을 들여서 수리를 한 상태입니다. 직접 제가 수리를 하였으니까 믿고 구매를 하시면 됩니다. 제가 다 해놨는 상태이기 때문에 시간 절약, 금액 절약, 마음까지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는 그런 차량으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기름만 주유하시고 운행하셔도 전혀 문제가 없는 차량입니다. 이런 차량 같은 경우에는 눈으로 직접 오셔가지고 시운전 꼭 한번 해보십시오. 꼭 한번 해보시고 구매를 하십시오. 차량에도 자신 있습니다. SK엔카 들어가 보시면 중고차 시세는 VX300 프리미엄 차량 같은 경우에는 보통 시세가 싼 게 580만원, 비싼 건 1000만원까지 나오는 차량입니다. 저 별쏘다는 들어가는 시간과 들어가는 정비와 들어가는 수리 비용만 받습니다. 광택 내고 정비 보고 성능 받고 수리하고 이 모든 비용을 합쳐서 440만원에 판매하겠습니다. 대단하지 않습니까? 차량 이 정도 컨디션 좋은 4륜 구동에 440만원입니다. 주행거리는 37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고 썬루프, ECM 룸미러, 전동식 파워트렁크 같은 경우에는 VX에서 VXL에서 최고 상위 옵션에만 들어갈 수 있는 옵션입니다. 실내 사용감은 주행거리보다 훨씬 깨끗하고 바닥에 코일 매트까지 제가 직접 깔아드리겠습니다. 램프는 HID 램프가 장착이 되었고 메모리 가죽 시트, 열선 시트, 풀 오토 에어컨, 뒷좌석 공조 시스템까지 갖춰놓은 차량입니다. 300VX에서 최고 상위 옵션, 프리미엄 옵션을 선택하십시오. 옵션 가격만 해도 차량 가격 못 따라갑니다. 이 차량이 너무 좋다고 너무 좋다고 표현을 하고 싶습니다. 표현하시는데 대부분 사람들은 주행거리가 많아서 싫다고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차량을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2007년식 베라크루즈 300VX 프리미어 파워 트렁크와 사고는 무사고 차량이고 차량 컨디션은 아주 좋은 차량입니다. 차량에도 자신 있고 이 차량의 2연식에 이보다 싼 가격이 있으면 그 차액을 돌려드리겠습니다. 정비했는 내역까지 영수증으로 보관하고 있습니다. 옵션 좋고 가성비 좋은 4륜구동 베라크루즈 차량을 반드시 구매하십시오. 사후관리 1위 채널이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착한 가격에 좋은 컨디션 차량을 반드시 공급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별쏘다였습니다. 감사합니다.